서울에서 불과 40분, 도심의 매연과 소음을 벗어나면 푸른 산과 맑은 물결이 어우러진 고요한 마을이 펼쳐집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전원주택이 불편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여긴 양평의 보석, 서종면. 사계절마다 다른 빛을 입는 산자락과 눈앞에서 흐르는 금성수가 집 안 가득 생기와 청량함을 채워주는 곳입니다. 남향의 따뜻한 햇살이 아침마다 하루를 열어주고 저녁이면 강물 위로 물드는 노을이 삶을 물들입니다. 이런 집을 두고도 당신은 여전히 전원 생활이 필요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 서종면 수입리, 재물과 생기가 머물고 삶의 여유와 가치를 더해줄 단 하나의 전원주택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북한강 품은 이곳 양평 서종면 문호리에서 여름 햇살만큼 뜨거운 열정으로 당신의 전원 생활을 응원하는 유명부동산 인사드립니다. 이 집이 자리한 서종면 수입리는 서울 강동 송파권에서는 약 40분, 강남권에서도 50분 내외로 닿을 수 있는 가까운 전원마을입니다. 서종면 문호리 생활권 중심까지는 약 7.1km, 서종 IC까지는 불과 4.3km, 2차선 지방도와 버스 정류장이 도보 5분 거리에 있어 차량이 없더라도 생활이 편리합니다. 무엇보다 이곳은 풍수에서 재물과 생기를 부른다고 전해지는 금성수 자리에 있습니다. 눈앞에 맑은 물줄기는 사계절 내내 흐르며 집 안과 마당까지 청량한 기운을 가득 채워줍니다. 대지는 약 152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벽돌 마감으로 지어진 2층 주택은 고급스러움과 견고함을 모두 갖췄습니다. 집 앞에는 단단한 벽돌 담장이 단지의 품격을 높이고 넓은 진입로와 야외 주차장이 안정적으로 자리합니다. 전면 잔디 정원은 사계절 푸르름을 유지하며 측면에는 선룸과 연결된 데크 공간이 있어 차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주택 옆 정원에는 파고라와 벽돌 원형 화덕이 마련돼 있으며 정원을 둘러싼 벽돌 담장 사이사이로 주변 산세와 금성수 풍경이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남향 배치 덕분에 거실과 방, 주방까지 햇살이 고르게 스며들고 사계절 변치 않는 외관이 이 집의 품격을 완성합니다. 이 집은 대지 약 152평 규모의 단지 진입로와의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차량 진입과 주차 동선이 안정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야외 주차 두 대가 여유롭게 가능합니다. 2019년 준공된 건물은 전체 남향 배치로 사계절 내내 햇살이 잘 들고 거실, 방, 주방 모두 빛과 바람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구조입니다. 건축은 지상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총 연면적 약 49평 규모입니다. 1층 22평, 2층 17평, 그리고 9평 규모의 별도 창고가 더해져 주거와 수납, 취미 공간의 균형을 함께 갖췄습니다. 외벽은 고벽돌 마감으로 클래식한 멋과 견고함을 동시에 살렸고 주변 자연 풍경과 잘 어우러지는 고급스러운 외관을 완성했습니다. 설비는 LPG 가스보일러, 상수도, 정화조가 연결돼 있으며 태양광 패널과 썬룸, 벽난로, 시스템 창호까지 갖춰 입주와 동시에 불편함 없는 생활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도 이 집은 풍수에서 재물과 생기를 부른다고 전해지는 금성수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눈앞에 흐르는 맑은 물줄기는 사계절 내내 청량한 기운을 전해주며 생활의 여유와 심리적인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이 집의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먼저 넓은 개방감이 느껴지는 1층이 펼쳐집니다. 1층은 약 22평 규모로 거실과 주방, 침실, 그리고 생활 공간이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거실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주방은 화이트톤 상부장과 아일랜드 구조로 수납과 조리 동선이 매우 효율적입니다. 특히 주방 옆 발코니를 확장해 만든 다이닝룸이 이 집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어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할 수 있으며 보조 주방이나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환기창이 있어 늘 산뜻한 공기를 유지합니다. 1층 전체 면적은 약 22평으로 거실을 중심으로 공간이 짜임새 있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남향의 대형 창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이 하루 종일 공간을 밝히고 창밖으로는 잔디 정원과 담장 너머의 전원 풍경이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천장을 높여 개방감을 살렸고 원목 마루 마감이 주는 포근함이 집안 전체를 감싸줍니다. 마지막으로 1층에는 독립된 침실이 한 개 있습니다. 게스트룸이나 부모님 방으로 사용하기 좋으며 넓은 창을 통해 햇살과 바람이 스며드는 아늑한 공간입니다. 1층 욕실은 세면대와 샤워부스로 깔끔하게 구분되어 있고 내추럴 톤의 타일로 마감해 편안하면서도 청결한 느낌을 줍니다. 계단을 따라 2층으로 올라가면 약 17평 규모의 복도식 거실이 먼저 맞이합니다. 거실은 채광이 뛰어나 하루 종일 밝고 가족들이 함께 모여 휴식을 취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2층의 두 개 침실 중 한 곳은 마스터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넓은 공간과 함께 화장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수납이 편리하며 전용 욕실이 연결되어 있어 부부만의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다른 한 개의 침실은 자녀방, 게스트룸 혹은 서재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방과 거실에서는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세 번째 욕실이 있어 가족과 손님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1층은 활발한 가족 활동과 생활 편의성에 초점을 맞췄고 2층은 프라이버시와 아늑함을 강조한 구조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실용성과 편안함, 그리고 세련된 공간 구성이 조화를 이루는 이 주택은 모든 가족 구성원이 만족할 수 있는 이상적인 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집의 매매가는 9억 5천만 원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고벽돌 마감, 그리고 남향 배치까지 갖춘 겉모습뿐 아니라 설계와 구조까지 단단히 완성된 전원주택입니다. 대지 152평, 건물 49평 규모의 이 주택은 2019년 준공 이후 지금까지 깔끔하게 관리되어 왔으며 벽난로, 썬룸, 태양광 패널, 시스템 창호 등 고급 옵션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잔디 정원과 함께 풍수에서 재물과 생기를 불러온다는 벽계천 인근 금성수 자리에 앉아 있어 집 안 가득 청량한 기운이 스며듭니다. 무엇보다 이 매물은 가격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집입니다. 이 집이 자리한 서종면 수입리는 서울 강동 송파권까지 약 40분, 강남권에서도 50분 내외면 닿을 수 있는 가까운 전원마을입니다. 서종 IC까지는 불과 4.3km, 2차선 지방도와 버스 정류장은 도보 5분 거리에 있어 자가용과 대중교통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종 IC까지는 불과 4.3km, 2차선 지방도와 버스 정류장은 도보 5분 거리에 있어 자가용과 대중교통 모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도 우수합니다. 차량 15분 이내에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하며 서종 IC를 거쳐 서울 하남 학원가로의 접근도 원활해 아이들의 교육 여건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집은 주변이 온전히 자연에 둘러싸여 있어 조용한 환경 속에서도 도심 접근성을 잃지 않는 드문 입지를 자랑합니다. 아침이면 창문 너머로 금성수 물소리가 들리고 저녁이면 차분한 산자락이 하루의 끝을 편안하게 감싸줍니다. 사람들은 종종 전원 생활을 불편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진짜 불편한 건 하루 종일 바쁘게 살면서도 내 마음이 쉴 자리를 찾지 못하는 삶이 아닐까요? 예쁜 집은 많습니다. 그러나 기운이 좋은 집은 많지 않습니다. 이곳은 남향의 햇살과 금성수의 물길이 만나는 자리, 터의 힘이 집 안 구석구석에 스며드는 곳입니다. 창밖으로 흐르는 맑은 물소리, 계절마다 바뀌는 꽃과 나무의 표정, 그리고 저녁마다 강 위로 번지는 노을빛. 이것들은 돈으로 살 수 없는 삶의 풍경입니다.
누군가에겐 여전히 낯선 선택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살아보면 압니다. 전원에서의 하루가 내 삶을 얼마나 단단하고 깊게 바꿔주는지. 당신의 오늘이 조금 더 평화롭고 내일이 조금 더 기대되는 삶. 그 시작이 바로 이 집일 수 있습니다. 좋은 인연이 닿는다면 저희 유명 부동산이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께 좋은 집과 소중한 땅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저희에게 큰 힘이 되는 따뜻한 응원입니다. 늘 진심을 담아 좋은 인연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당신의 새로운 삶이 저희 유명 부동산에서 함께 시작되길 진심으로 바라며 찾아주시는 길 또한 늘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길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정성을 담은 좋은 매물로 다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